안녕하세요, 김래일입니다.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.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랠로듀스 백일! 보컬이 갖춰야 할 미덕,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저는 말입니다, 이렇게 생각해요. 보컬에게 가장 우선시되는 덕목, 그건 바로 꿀 떨어지는 듯한 달달한 보이스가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처음이자 마지막 보컬 경연은요, 바로 디저트 만들기 대결! 자, 시작해주세요. 얘는 왜 이래? 여기 세 명 왜 그러는데? 탈락! <laughs> 여기 세 명은 오 분 쓸 줄 몰라서 여러분 조기 탈락입니다. 첫 번째 탈락자 윤우. <laughs> 같은 나이 해리도 탈락! 하철이 탈락! 하철군, 왜 케이크를 완성을 못했어요? 아, 저는 오븐을 처음 봐서 그걸 어떻게 쓰는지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. 사장님한테 연락하는 중. 사장님, 화이트 케이크를 갑자기 만들라고 하는데 어떻게 만드는 거죠? 아니, 다 잘했어! 은호 구치센 보통, 시우 구치센 보통, 도백이! 도백이의 구치센이 누구보다 찬란한 황금색으로 여러분 빛이 납니다. 일단 만약에 또 뛰어난 구치센을 만든 심이 없다면 이, 이렇게 도백이가 우승자로, 경연의 우승자로 결정이 나게 됩니다. 제희 보통, 미식가인 준호람의 구치센은 뛰어나! 와, 이거를 그러면 마지막은 도백이와 노라미의 일 대일 대결으로 삼 차전까지 이게 경연이 가네요. 똑같아. 속도 거의 비슷해. 그치? <laughs> 완전 동기화됐어 지금. 아, 도백 선수! 아, 이걸 실수를. 아, 표정이 안 좋아요. 황도백씨 일단은 딱 본인도 요리가 잘 안 됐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고요. 아, 과연 요리의 품질은 낮음. 아, 가망성 있나요? 가망성 없어요. 그 때깔 보세요. 아, 요리 때깔이. 노란 아이돌 연습생은 보통입니다. 이렇게 에, 우리 보컬팀 경연은 주 어, 노람군이 베네핏 한 표를 얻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보컬팀, 댄스팀의 멋진 아이돌 연습생들의 모습 잘 감상하셨나요? 그럼 지금부터 개성 넘치는 랩팀의 무대가 시작됩니다. 얘 래퍼 아닌 것 같다고? 얘 랩 그거야. 랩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, 서준씨? 아, 저 랩 시작한 지 아직 육 개월. 아, 육 개월이요? 그러면 여기 들어온 지는 어떻게, 얼마나 됐어요? 소속사 들어온 지는. 아, 그것도 육 개월. 야비하네. <laughs> 야비하고 음악 애호가에다가 절도벽에 수왕가? 훔쳐? 아, 그런 컨셉으로 하자. 아니, 진수 형이 자꾸 제 물건에 손을 대요 하면서 이제 예고편에 어그로 한번 끌어. 숙소에 도둑이 있다? 하고 예고편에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, 진수 형이 자꾸 제 폼클렌징을 자꾸 가져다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, 형 폼클렌징 안 가져왔어? 하고 물어보니까 자기는 자기 게 없다는 거예요. 아, 맞아. 도네이는 한번 데뷔했다가 다시 나온 그런 컨셉이었지. 어, 좋아. 지금 표정 좋은데요, 도네이씨. 에, 정면 봐주세요, 정면. 어우! 좋아요. 포즈 좋네. 이 확실히 경험자여가지고 여유가 있고 그 촬영할 때도 분위기가 제일 좋은 타입. 미국인인 것 같고 누가 봐도 미국 사람처럼 생겼지만 그러면은 영어 하는 거는 잘 본 적이 없는 그런 설정으로 갈게요. 범수씨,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? 아, 저는요, 천엽이요. <laughs> 천엽 좋아하고 막창, 곱창, 김치찌개, 순대국밥 이런 거 좋아하는 <laughs> 인터넷에서 알아주는 래퍼. 어, 그런 식으로 사운드 클라우드에 막 자기 작곡, 자작 랩도 있고 막 그런데 야, 서이안이 아이돌 프로그램에 나온다고? 약간 이런. 지원씨, 케이팝은 어디서 제일 처음 접하게 됐어요? 아, 케이팝이요? 케이팝은 제가 그 북한에 있을 때 암시장에서. <laughs> 브라마, 너는 노래랑 랩은 참 잘하는데 사진은 못 찍는구나? <laughs> 그래, 슬로바키아에서 온 문 연습생한테 맞춰서 이국적인을 넘어서 외국적인, 아니 외계적인 배경을 준비해봤습니다. 고맙다 팬분들. 슬로바키아 문 열심히 한다. 자, 이제 랩팀의 첫 번째이자 마지막 경연을 여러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래퍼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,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저는요, 이 랩 가사를 잘 쓰려면은 머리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많은 단어들을 잘 조합을 하고 라임에 맞춰서 배치하려면은 머리가 상당히 좋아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준비한 래퍼 경연은 바로 체스 배틀! 서준이 체스 안 해봤을 것 같은데 얘는 얘가 체스 룰을 알까? <laughs> 어, 체크메이트 했다! 와, 서준이 이겼어, 이겼어. 이 랩팀에서 가장 인기 있는 두 연습생들의 숨막히는 체스 배틀. 음, 맞아. 새로운 뉴페이스 임시센터까지 맡은 이 친구인가? 아니면은 비록 한번 데뷔는 했지만 탄탄한 팬들과 그리고 미처 이 친구의 매력을 발견하지 못했던 새로운 팬들까지 만들고 있는 도네이인가. 이렇게 범수가 이겼네. 야, 이거 금방 이기는데 범수가? 지환씨, 체스 룰 알아요? 아, 그럼요. 저 북한에서 밥 먹고 체스만 했습니다. 저 체스 <laughs> 정말 자신 있어요. 어? 뭐야? 졌어? 졌어 근데. <laughs> 지환이가 밥 먹고 체스만 했다고요? 아, 이상한데? 못하던데? 그게 밥 먹고 체스만 한 실력이 아니던데? 이기는 편이 여러분들 편이라고? 사실 서바이벌은 그렇게 보는 게 편해요, 여러분. 졌어. 누가 졌어? 인성질 했는데 졌어. 보자고. 이게 서준이는 컴퓨터 게임만 할 줄 알았지 체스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꽤 하는 편이고.
Ooh, Mekshade.
맥체잇! 졌어? 아, 졌어! 역시 미국이다. <laughs> 역시 미국이다. 이게 얼굴만 미국 사람 아니에요. 미국에서는 어, 세 살 때부터 그 돌잡이 할 때 한국 사람들은 뭐 판사봉, 축구공 이런 거 놓잖아요. 미국 사람들은 돌잡이 할 때 거기 앞에 체스말이 있어요, 여러분.
Mekche.
어, 맥체잇! 맥체잇 나왔어요! 아하! 맥체잇! 마지막 결승. 범수 대 이안. 이안 대 범수. 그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? 이 두 명이 결승에 올지. 많은 다른 연습생들을 이기고 올라온 강자들의 대결인데요. 이 승부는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밤새서 벌어진 세기의 체스 대결 승자는 바로 이안! 이안이가 이렇게 베네핏을 먹게 됩니다. 최종 투표만이 남았습니다. 오늘은 총 네 번의 투표를 할 건데, 첫 번째 전체 인기 투표 해서 최애 one pick을 뽑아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전체 인기 투표로 일 픽을 뽑으시고 여기서 가장 많은 득표를 한 사람 일 픽보다는 한 명, 가장 인기 많은 최다 득표자 한 명이 예, 최종 멤버로 선발이 됩니다. 선발이 되고요. 다섯 번째, 레와피의 레와피 슈퍼패스로 한 명을, 이거는 뭐 제가 알아서 여러분들이 투표하는 거 아니고요. 내가 뽑는 거, 내가 아무거나, 아무나는 아니지만 제 마음에 드는, 그리고 앞에 네 명을 볼 겁니다. 저는. <laughs> 어? 저는 앞에 네 명이 어떤 애들이 뽑혔는지 보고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고 어떤 프로듀서의 자세에서 얘가 들어가야 된다, 이런 이미지적인 큰 그림을 보고 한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삼 등 연습생 바로 하수 연습생이 여섯 표로 아쉽게 삼 등으로 최종 멤버에 발탁되지 못했습니다. 이 등과 일 등이 놀랍게도 여러분 동점입니다. 그래서 재투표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심즈계 케이팝을 책임질 렐로듀스 백일의 센터는 강재희! 굉장히 얼굴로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았고, 그리고 뭐 들어본 적은 없겠지만 이 보컬로 지원을 했으니까 뭐 노래를 잘하겠죠. 심즈 세계에서는 얼굴이 실력이니까요. 얼굴만큼 아마도 노래 <laughs> 실력도 출중할 겁니다. 김혜리 연습생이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박범수군입니다. 댄스팀에서 일 등을 차지하게 된 친구는 하수 연습생 어, 지호로 선정이 되었습니다. 미남아, 잘가. 나도 네가 떨어질 줄 몰랐어.